창세기 9장 1절부터 봅시다. 4절까지 볼까? 1절, 3절까지 봅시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아멘까지 봅시다. 이거 이제 지금 새로운 환경이 이제 주어진 거잖아요. 홍수 이후에 새로운 땅에 이제 노아가 살게 됐지. 그러니까 홍수 이후에 나타난 새로운 땅에 노아가 처음 발을 딛고 살아갈 때 처음 나타난 새로운 명령이 뭐냐면 새로운 환경의 변화가 식생, 그러니까 음식에 대한 하나의 뭐랄까 명령이라 할까? 이제부터는 고기를 먹을 수 있다라는 것. 이게 이제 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먹는 문제가 확 달라진 거지. 예전 노아 홍수 이전에는 고기를 안 먹었거든. 그냥 먹은 것은 채소만 먹었단 말이지. 근데 홍수 이후에는 모든 살아있는 동물을 내가 너희의 먹을 것이 되게 한다라고 해서 고기를 먹기 시작했어요. 이건 뭐 엄청난 변화예요. 이런 이제 삶의 변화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주어지는 거거든. 다시 말하면 이제 아까 우리가 말한 메타버스 말했죠. 메타버스 말하고 가상세계 말했잖아요, 우리가. 근데 지금 오프라인 세계가 지금은 뭐 훨씬 더 비중이 높지만 점점 이제 앞으로는 온라인 세계의 비중이 커지고 있잖아요. 이런 변화도 마찬가지, 이런 모든 변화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변화라는 게 중요하다고. 그럼 이제 하나님이 이런 변화를 주신 이유는 뭐 때문이겠어요? 왜 채소를 먹다가 지금 고기를 먹게 하시는가? 식생활의 변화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이유가 어디에 있겠어? 또 비슷한 관점으로 지금 우리가 이제 오프라인도 중요시 되는데 오프라인 문화가 발달되는 이유는 또 어디에 있겠어요? 중요한 것은 초점, 방향성이거든. 그러니까 모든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다 복음을 위한 환경이라는 게 중요해요. 복음을 나타내고 예수를 증거하기 위한 환경으로 다시 모든 것이 다시 또 재구성되어 주어진다고 하는 거. 그러니까 홍수 이전에는 채소를 먹었지만 홍수 이후에는 고기를 먹어요. 그러니까 고기를 먹는다는 새로운 환경은 왜 노아 이 가족들한테 허락된 것인가? 새로운 환경이 쫙 짜진 것은 엄밀히 말하면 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의미, 복음의 가치를 더 촘촘하게, 더 구체적으로 심도 있게 증거하기 위해서 고기를 먹으라는 이제 새로운 식문화가 주어졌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게 하기 위한 하나의 조치다고 하는 것으로 우리의 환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 지금 뭐 전 미국 같은 경우도 그 아마존 제프 베조스라든지 뭐 빌 게이츠 이런 몇 사람이 전체 미국 부의 뭐 몇 프로라더라? 엄청난 부를 가지고 있잖아요, 비율로. 단 몇 사람이 미국 인구의 70% 정도가 되는 부를 갖고 있다 그랬나? 아무튼 이 정말 창조적인 소수 몇 사람이 어마어마한 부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환경의 변화라는 자체가 이게 낯선 게 아니라고. 언제 한번 그런 일이 겪었나 우리가. 예를 들면 그렇죠. 예를 들면 우리가 창세기 말씀 보면 뒤에 나오지만 요셉이라는 사람이 팔려가잖아요, 애굽에. 근데 요셉이 감옥에 있을 동안에 무슨 일이 벌어져요? 요셉이 감옥에 있을 동안에 그 바로 왕이 꿈을 꾸지. 엄청나게 이상한 꿈을 꾸는데 해석을 아무도 못해. 그게 이제 7년 대기근이었거든. 7년 대기근과 7년 대이 풍년에 대한 어떤 계시적 꿈이었지. 그 꿈 때문에 이제 바로가 너무너무 괴로워서 이 꿈을 못 풀었는데 그 때문에 요셉 나오죠, 요셉이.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꿈이라는 자체가 오프라인 세계에서 벌어진 게 아니다, 이제. 그러니까 오프라인 세계에서 실제 바로가 <clears throat> 뭐 그런 삐쩍 마른 소를 봤다든지 살찐 소를 본 게 아니거든. 꿈에서 그냥 뇌에서 벌어진 하나의 사건이라고. 아니, 계시적인 꿈인데, 계시적인 꿈. 그러니까 뭔가 인간은 육체로 인식하는 것 말고 다른 세계의 어떤 존재성을 인식하도록 어떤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나오게 되지. 그래서 요셉이 나와서 뭐 한 게 뭐였어요? 앞으로 7년 풍년 벌어지고 이후에 7년 흉년 다가온다. 그때 어마어마한 흉년이다. 그래서 이제 그 요셉이 꾼 해몽을 보고 바로가 요셉에게 총리를 맡기잖아. 그러니까 이미 그 닥쳐오지 않은 사건을 미리 이제 예고를 받고 요셉은 등장을 해요. 그럼 풍년과 기근이라는 것 자체는 그런 환경이라는 것을 왜 주어진 거예요? 그 7년 풍년과 7년 기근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하나의 계시의 수단으로 요셉의 인생을 애굽이라는 나라를 사용하신 거거든. 그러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환경의 변화라고 하는 것은 결국 거기서 뭘 증거한다는 거예요? 환경이 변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방편으로 환경의 변화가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오늘 고기를 먹어라. 이거 왜 온 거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용도로 주어진 환경의 변화라는 하는 것으로 이 뭐랄까 새로운 식생활 자체를 우리가 해석해야 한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고기를 먹으라는 이유가 고기가 인간의 몸에 필요하다, 뭐 단백질이 있어야 된다, 여러 가지 뭐 써 있는데 사실 그건 다 이제 나중 이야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게 중요한 거거든.
그럼 어떻게 여기서 예수를 볼 수, 고기를 먹는 것하고 예수가 뭔 상관이에요? 고기를 먹는 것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무슨 연관성이 있길래 고기를 먹으란 이 명령이 예수를 증거하는, 복음을 증거하는 더 구체적인 어떤 게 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 고기를 먹는 것 속에서 어떻게 예수를 발견할 수 있어요? 사실 채소를 원래 먹었잖아요, 그지? 근데 채소를 먹을 때도 어때요? 채소를 먹을 때도 우리가 창세기 2장 말씀 3장 보면 나오지만 채소 먹어도 어때요? 이마에 땀이 흘러야 먹는다 그러거든. 이마에 땀이 흘러야 채소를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아무튼 이 먹고 사는 문제는 계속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형벌을 받은 인간의 본질을 증거해 주는 거라고. 암만 잘난 사람도 먹어야 되거든. 내가 조정식인가 하는 그 스타 강사 잠깐 본 적이 있거든. 그 이름 까먹었다. 아무튼 좋은 모식이야.
예? 강사요? 스타 강사?
영어 가르치더라고.
조정식, 조정식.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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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조정식.
그 사람이 내가 뭘 보고 그 사람을 봤냐면 어떤 작게 어떤 짤방 같은 거였는데, 의지력은 소모품이다. 그렇게 딱 넣더라고. 그래서 내가 보게 됐어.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나. 근데 그 재미있는 실험 하나 이제 실험이었는데, 그냥 초콜릿을 먹은 사람하고 무를 먹은 사람하고 먹게 한 다음에 시험 봤는데 훨씬 더 초콜릿 먹은 사람이 시험을 잘 봤다는 거야. 기억 잘했다는 기억력을. 그 사람 얘기는 뭐냐면 먹는 것도 이게 에너지를 쓰는 일이기 때문에 무를 잘라야 깎아야 되고 이렇게 에너지를 쓴 사람은 이미 썼기 때문에 에너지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기억 자체가 이미 많이 이게 뭐랄까 소진됐다는 거예요.
음, 음,
소진됐다는 거지. 그러니까 의지력, 인간의 모든 에너지는 제한적이기 때문에, 소모품이기 때문에 공부하는 데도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불필요한 에너지를 줄이고 여기에 써야 된다는 그런 말을 한 거예요.
음.
다시 말하면 먹고 사는 문제, 어떤 사람도 먹고 사는 문제에 없는 에너지를 써. 빌 게이츠가 부자라 하더라도 어때? 이거를 먹어야 되고 씹어야 되고 소화를 시켜야 되고 뭔가 그러니까 기초적인 대사량 자체를 소모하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사람이 먹는 문제에 계속 뭔가 이렇게 힘을 써야 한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징계 속에 있다는 거예요. 먹는 문제는 계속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계명을 어겨서 형벌 아래에 있는 인간의 어떤 실존을 알게 해주는 거지, 계속. 자, 거기에 이제 플러스 추가된 게 뭐예요? 추가된 것이 이제 고기를 먹으라, 고기를 먹어라. 고기를 먹는 것도 어때요? 고기를 먹는 것은 어때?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 상추야 뽑아서 그냥 먹으면 되지만 고기를 먹으려면 이 고기를 키워야 되고 고기를 죽여야 되고 가죽을 벗겨야 되고 내장을 뭐 다 뽑아내야 되고 삶아야 되고 구워야 되고 이게 엄청난 또 다른 그 따라오는 에너지가.
고기를 먹는다는 것은 그만큼 더 우리 인간이 왜 이렇게 먹는 일에 에너지를 써야 한다는 것을 하느냐를 보여주는, 다시 말하면 인간이 하나님의 형벌을 받고 추방된 존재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하나의 또 증거가 돼요. 자, 이건 그냥 드러난 하나의 깔리는 어떤 이야기고, 더 큰 얘기는 뭐냐면 고기를 먹으려면 반드시 어때? 살아서 팔딱거리는 그 어떤 존재를 내가 죽여야 되거든. 그래서 고기를 죽인다. 어떤 그 짐승을 죽여서 죽인 그 짐승의 고기를 먹어야 한다는 것은 내가 살기 위해서는 누가 죽어야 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 내가 살기 위해서 누가 죽어야 돼요. 물론 이제 요즘에 그 뭐라 하지, 그 비건이라고 그러지, 채식주의자들도 있어갖고 어떻게 고기를 먹냐 그렇게 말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고기를 먹게 하시는 것은 우리가 누군가를 죽이지 않으면 살 수 없다라고 하는 우리의 근원적인 어떤 그 죄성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거 뭘 보여주는 그림자예요? 이건 그대로 연결시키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산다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죽음을 보여주는 거거든. 그래서 이 고기를 먹으라 이 말은 계속해서 이제부터 사람들이 고기, 아무튼 그 소리를 내고 움직였던 가축을 찔러 죽여서 피를 뽑고 고기를 먹는 과정을 통해서 계속 나를 살리기 위해서 희생당하는 어떤 그 살아 움직이는 짐승을 계속 증거해주고 있는 거거든. 그 마지막에 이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 하신 말씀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산다고 말씀하시거든. 거기에 반대하는 자는 누구예요? 마치 고기를 먹으라 했더니 비건들이 나타나갖고 나는 고기 안 먹는다라고 주장하는 것처럼 예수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셔야 산다라는 그 말을 듣고 그거를 치워버리고 나의 힘과 나의 경건함의 능력으로, 내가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내 능력으로 나의 의로움으로 하나님께 나가려고 시도하는 자들이 등장한다는 거지. 내가 누구를 죽여야 한다라고 하는 그 자기의 그 어떤 본성 자체를 거부하는 거야. 나는 꼭 누구를 죽여야만 내가 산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하나님의 컨셉이거든요. 이게 고기를 먹어라. 고기가 죽어야 네가 산다라고 하는 그 흐름 자체를 가지고 오셔서 마지막에는 예수를 죽여야 네가 산다라고 하는 그 흐름으로 주님이 이어가시는 코스인데, 여기에서 나는 그럴 수 없다. 내가 어떻게 너를 죽일 수 있느냐 라고 마치 본인이 본인의 의로움을 지킬 수가 있는 것처럼, 이게 이제 문제가 돼요. 자기를 사실은 속이는 거예요. 자기의 의로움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의 의로움, 자기의 고상함을 지키겠다는 시도지.
근데 주님은 한사코 결국은 베드로로 하여금 예수를 부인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에 베드로도 참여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베드로가 예수를 세 번 부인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십자가에 예수를 죽이는 그 군중 가운데 한 사람처럼 베드로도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동참했다고 하는 것으로 다 한 방에 다 몰려버리는 거지, 이렇게. 예수님을 죽이는 쪽으로 다 한쪽 다 쫙 몰리게 돼 있어요. 그런 흐름 속으로 끌려 들어가는 자들이 오히려 복이 있는 거예요. 내가 말씀을 듣고 지키는 나의 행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내가 나의 의로움을 지켰다 라고 본인이 생각하는 순간 십자가의 예수님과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어. 나는 오늘 고기를 안 먹었어. 나는 끔찍하게 뭐 안 죽였어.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그 요번에 제주도 갔는데 그 첫날 저녁이었나? 아무튼 이 전복을 줬는데 이게 살아있는 전복을 갖고 온 거야.
음,
나 처음 봤는데 약간 끔찍해서 처음에 못 먹겠더라고. 근데 그 식당 서빙하시는 분이 숟가락으로 이제 그 산 전복 그냥 그 껍질하고 껍데기, 딱딱 껍데기하고 전복 살을 그냥 이렇게 숟가락으로 분리시켜갖고 그냥 씹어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씹어 먹었는데 몇 개 먹었는데 뭐 괜찮긴 한데 그 아무튼 움직이는 모습이 너무 징그러운 거야.
음,
그 다음 날은 산 문어인가? 낙지인가?
그렇겠지.
아무튼 통갈비 구이 먹는데 통갈비 찜 먹는 거기다가 이때만 낙지를 갖다가 그냥 넣어서 이렇게 막 기어 올라오더라고.
음,
막 그걸 주인 와서 막 잘라서 이제 먹었는데 그걸 보고 한 목사님이 막 너무 징그러워서 이제 막 어우 막 이제 힘들어 하시더라고. 앞에 목사님 하신 말씀이 목사님 드시는 대부분의 고기는 다 살아있는 것들이었다.
그렇지.
다 살아있는 닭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다 살아있는 것들을 죽인 것. 다만 그걸 안 봐서 그렇지 우리가. 내가 오늘 이 말씀을 지키고 이 계명을 지켜서 오늘 이렇게 살았다 라고 말하는 순간 우리는 우리를 대신해서 살 찢기고 피 흘린 예수님과 상관없는 자가 돼버린 거거든. 자기 의로움은 지켰지만 예수의 죽음과 나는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마찬가지 이게 내가 오늘 닭고기를 먹었어. 치킨을 시켜 먹어놓고 나서 닭의 죽음과 나는 상관없다. 이거 똑같은 거예요. 지금 고기를 먹으라 말씀하신 이유는 네가 살기 위해서 누구를 죽여야 한다라고 하는 이 근원적인 인간의 본질을 주께서 말씀하신 거거든. 네가 살아가는 환경은 아무도 안 죽이고 네가 살 수 없는 환경이라는 사실. 그게 왜 이런 상황이 생긴 거예요? 타락한 이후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로, 추방된 이후로 모든 인간들은 누군가를 죽이지 않고는 나를 유지할 수 없는 상태에 들어가 있거든 지금.
모든 인간이 다 죄인이에요. 내가 살기 위해서는 누군가를 내가 죽여야 되거든. 내가 돈 벌기 위해서는 누군가 주머니에 돈을 내게 갖고 와야 돼. 그러니까 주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잖아요. 주식 같은 거 단타에도 마찬가지지. 저놈 주식 그걸 내가 돈을 내가 나한테 옮겨와야 내가 돈 버는 거 아니에요. 혹은 내가 뺏기기도 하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주머니에서 뺏지 않고 내가 돈을 벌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인간은 그냥 존재 자체가 끝없이 누군가를 죽이는 어떤 상황에 놓여 있거든, 인간이. 어릴 때는 그냥 엄마 아빠 등골 빼먹고 엄마 아빠 죽이는 거고, 나이 먹어서는 이제 사회에 다른 사람들 주머니 그걸 이렇게 옮겨와야 내가 사는 거고. 그러니까 숙명적으로 인간은 다른 그 누구를 죽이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으로 주님께서 이걸 규정을 지어 놓은 거예요. 환경적으로. 그러니까 두 가지지. 인간의 본질을 알게 하는 것과 동시에, 그래서 근원적으로 지금 너희들이 살아있는 것은 부지런히 고기를 먹어도 어때? 언젠가 다 죽어버리잖아. 결국 예수님의 살과 예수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근원적인 생명에 도달하기까지 주님 계속 우리를 먹게 하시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거 출애굽기 보면 나오지만 모세가 산에 올라가잖아요. 시내산에 올라가서 얼마나 밥을 안 먹어요? 모세가 올라가서 40일 동안 물도 마시지 않았다 했거든. 물도 안 마시고 밥도 안 마셨는데 내려올 때 빛이 났어요. 그래서 수건으로 가렸거든, 얼굴을 가렸다고. 너무 빛이 나갖고. 그러니까 먹지 않고 마시지 않아도 40일 동안 안 먹어도 빛이 나 얼굴에. 그건 뭘 보여주는 거예요? 그 시내산 위라고 하는 그 계시의 세계지. 시간성이 배제가 되는 계시의 세계 속에서는 모든 인간의 이 운명적인 죄의 굴레잖아요. 선악과를 먹고 타락함을 안에 주어진 이마에 땀이 흘러야 먹을 수 있고, 이제는 다른 놈을 죽여야 내가 먹을 수 있어. 그런 어떤 숙명적인 이 형벌의 땅에서 벗어난 시내산 위에서는 먹지 않아도 마시지 않아도 빛이 나 얼굴에 40일 동안 안 먹어도. 그런 세계의 땅을 보여주는 거죠. 그것은 이제 모든 것이 완성된 하나님 나라의 모형으로서의 세계를 보여주는 거고, 모세가 내려왔어. 그러면 안 먹어요? 또 먹어야 돼. 또 먹어야 되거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이라고 하는 자체가 항상 우리가 죄인이란 형벌 가운데 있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고, 동시에 그 형벌 가운데 있는 죄인들에게 마지막으로 주어지는 유일한 생명의 출구라고 하는 그것이 예수의 살과 예수의 피를 통해 주어진다는 사실을 증거해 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영어로 보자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뭐라고 봐? 성경에서는 이 십자가 사건을 모든 걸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잖아요. 성취가 된 사건이에요.
그 성취된 그 완성의 지점에서 보게 되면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것은 왜 살아있는 거예요? 내가 밥을 먹고 산다. 내가 뭐 고기 먹고 산다. 그 이전에 뭐가 있는 거야? 십자가가 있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에 근거해서 다 주어지는 이게 선물을 드렸다고, 선물들. 자, 그러면 지금 내가 시작하면 나라고 하는 내 실존에서 어떤 기점을 찍고 시작하면 나라는 존재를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뭘 먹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잖아요, 그지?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내가 이마에 땀이 흘러야 먹을 수 있는 채소도 먹을 수 있고 고기도 먹을 수 있고, 나를 기점에 두고 계속 뭘 먹으면 마지막은 나를 기점에 두고 계속 뭘 먹으면 마지막에 어떻게 돼? 마지막은 영생 하나요? 마지막에 다 죽고 흙으로 가버려요. 그러면 나를 중심에 두고 나를 기점에 두고 인생을 쭉 이렇게 늘려가면 마지막은 다 멸망이라고. 역으로 지금 이제 계시라는 아까 시간성을 초월하잖아요. 예수님 십자가의 사건의 기점을 두고 보게 되면 어때? 예수의 십자가의 사건에 의해서 내가 지금 존재하고 있는 거죠. 내가 먹고 마시는 내 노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나를 살리시는 새로운 원천이 십자가에 주어지고 있다는 것으로 내가 살고 있는 거지. 그때 어때? 그때 벌써 우리는 이제 먹고 살아야 된다고 하는 이 인생의 짐에서부터 벗어나는 거죠. 우리를 살게 하는 에너지 원천은 따로 있다는 사실을 그때 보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구약을 보고 있는데, 구약 성경에서 고기를 먹어라, 이제 먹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걸 이제부터 막 몸부림치는 이 동물을 내가 죽어야 되네. 어릴 때 우리 집에 형님이 그 닭 잡으려고 닭을 잡았는데 그때 형이 중3이었나? 닭을 못 잡더라고. 닭이 안 죽어요. 얼마나 안 죽는지 몰라. 모가지를 비틀어도 안 죽어.
어.
결국은 이제 할머니가 딱 놓고 도마 같은 데 놓고 이제 닭 모가지를 칼로 이렇게 딱 쳐야 이제 걔가 이게 닭 모가지를 칼로 쳐도 얘가 막 이렇게 막 날고 그러거든.
음.
이게 먹기 위해서 엄청난 에너지를 그 트라우마 생기겠더라고. 나도 이제 그건 약간 <laughs> 그러니까 뭐 나름 형도 애쓴다고 막 닭 모가지를 비틀고 발 밟고 해도 안 죽으니까 얼마나 무서워 얘가 닭이. 그러니까 계속 이게 먹기 위해서 애쓰는 이 모든 인간의 어떤 이 투쟁이에요, 투쟁이에요, 투쟁. 공산주의는 왜 생겼어요? 먹고 살고자 하고 다 생긴 거야, 전부 다 이게. 근데 십자가를 기점에 놓고 보니까 어때? 먹고 살기 위한 투쟁으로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의 죽으심으로 내가 살고 있었네? 그걸 알게 되는 거죠. 그때 비로소 이제, 그때 비로소 우리가 나로서 나를 지켜야 된다, 제 무거운 어떤 짐에서 내가 벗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 지금 십자가 사건 이전에 이것은 여기서부터 십자가를 증거하는 거고, 지금 어때요? 지금은 십자가 사건 완성됐잖아요. 그지? 지금 상황에서는 완성된 십자가의 사건으로 또 현재를 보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인간이 살아가는 것은 똑같아요. 먹고 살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이 아니고 살게 하시는 분에 의해 산다고 하는 것. 그것을 믿음으로 수용하는 자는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그 근원적인 예수님의 희생의 근거에 내가 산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자고, 그런 게 어디 있어. 내가 땀 흘려 내가 사는 거지 라고 사는 사람의 경우에는 자기의 힘과 자기 사는 거 어떤 기본적인 형벌 가운데 여전히 매인 사람이죠. 그러니까 예수 아닌 자에게는 정죄가 있어요, 없어요? 정죄가 없어요. 정죄가 없다는 말은 뭐도 없다는 얘기야? 형벌도 없어요. 형벌이 없다는, 그럼 예수 사는 거 힘들지 않냐? 지금 사는 거 왜 산다고 그랬어요? 지금 사는 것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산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제 내가 고기를 먹어. 힘들어. 매일 직장 출근해. 이거 왜 그럼 너도 힘들지 않냐? 이건 십자가에 고난받으신 예수의 고난을 증거하기 위해서 내가 당하는 고난들이라고. 그래서 뭐 오해를 받아. 그럼 왜 오해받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예수님께서 뭐 허다한 오해를 받았지. 귀신의 왕 뭐 들었다는 부터 해서 그 오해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오해받는 것이고, 그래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성도의 경우는 정죄가 없기 때문에 형벌도 없다. 그 말은 무슨 말인가? 지금은 다 예수 십자가에 그분과 함께 고난받고 그분과 함께 죽고 그분과 함께 사는 그 새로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마찬가지. 예를 들면 그러잖아요. 우리가 뭐 요셉이 팔려갔다. 나중에 요셉은 몰라. 본인이 또 왜 팔려갔는지. 나중에 알지. 근데 지금 어때? 지금은. 우리는 지금 십자가 사건 이후에 살기 때문에 거꾸로 우리는 거꾸로. 요셉은 한참 뒤에 알았지만 어때? 지금 우리는 미리 알고 시작하는 거지. 알고 인생 살아가는 거지. 지금 내가 당하는 가난과 뭐 여러 가지 아픔과 괴로움이라는 것 자체가, 또 외로움 자체가. 요즘 특히 이제 외로움이 많이 신경 써요. 외로움에.
음.
외로움, 예수님께서 얼마나 외로웠겠는가. 왜냐하면 예수님의 마음을 알 자가 그때 있을 수 없어요. 아무도 없었거든요. 아무도 예수님을 몰라요. 예수님이 그 모친과 동생도 와서 예수님 뭐라 해서? 예수님 보고 크레이지 미쳤다 했으니까 아무도 예수를 몰랐거든. 그런 속에서 이제는 이제 먹고 마시는 식생활까지 몽땅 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용도로 아주 치밀하게 짜여져 있는 그물처럼 된다고 하는 거죠. 오케이?
네.
고칠까? 표현한 것 같아.
<laughs> 아니, 아니.
그래. 기도 마칠까?
네.
연지 기도가 나게 마칠까? 응.
주님 또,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저희 모든 인생의 근원과 뿌리가 십자가에 있음을 다시금 일깨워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가 항상 저의 의지와 힘과 어떤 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저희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간다는 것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항상 말씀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고기를 먹으라는 새로운 명령이 주어졌는데 우리의 인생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이 다 그리스도 예수를 증거하도록 조성된 일들임을 새롭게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의 변화라는 자체가 사나 죽으나 부하나 가난하나 홀로 있으나 여럿이 있으나 우리 모든 삶의 정황이 십자가 예수를 증거하는 상황적 도구들임을 늘 새롭게 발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모든 상황을 통해 십자가 예수를 만날 수 있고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긍휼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